원래 칙 소리가 안 나는데? 칙 소리가 나네. 자, 일단 그건 모르겠고, 자, 하자. 얘 1강부터 max 만들기요? 형님 저 혼자 하는데 어차피 그냥 유튜브 재화로 말씀하셔도 됩니다.
붉은 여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알았어.
1강부터 max 만들기 200개.
1강부터 max 만들기 갑니다. 뭐해! 자식이. 한 자리 아깝게 말이야. 아, 이건 또 뭐냐고. 1여왕 빌드 뭐냐고 이거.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집어넣어서 희미한 항아리에서 하나를 뽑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하나를 뽑으면 어차피 6원 쓰는 거 아니야? 녹색님 6마리 했네. 어? 이걸 벌써 판다고? 왜? 왜 이걸, 왜 돈을 내고 왜 이걸 레이스 밑에다 갖다 버렸지? 불곰, 그리고 불곰은 이성 중에 쓰레기거든요? 조심하셔야죠. 근데 얘네들 이거 photon cannon까지도 못 갈 애들이 지금 수두룩한데? 일단 파랭이 좀 불안하고요. 녹색 불안하고요. 그 다음에 이 보라돌이도, 아 근데 얘는 되긴 하겠다. 어영부영 되긴 하겠는데 이 애들이 지금 다 지금 힘의 없는데? 사망 기준은 50마리입니다. 50마리. 50마리가 쌓이는 순간 사망이에요. 여기서 뭐 점사, 점사, 홀드, 점사, 홀드, 점사, 홀드. 기다려서, 나 photon cannon 안 샀냐? 빨리 사. 자, 왜 photon cannon이 안 나오나 했네. 자, 이제 얘네들 키우면 되죠. 싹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일단은 일반적으로 이거는 10마리로 도전하는 게 좋긴 한데 6마리로 도전해볼까요? 10마리로 합시다. 예, 국룰이죠. 자, 10마리 도전. 1강부터 키워볼게요. 자, 미네랄 10원 모읍시다. 자, 얘네들은 여기다가 요것도 약간 영리하게 그냥 행운의 상자 빌드로 해가지고 처음부터 24 특별한 보석 빌드 한번 노려볼게요. 특별한 보석 바로 노리겠습니다. 그렇다면 한 번 더 노리면 되죠. 예, 뭐 한 번 더 특별한 보석 노리면 됩니다. 이게 훨씬 더 승리.
2연패는 2연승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아직도 정신 못 차려서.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 테니까. 자, 200kill이 되면 시민 하나가 더 나오죠. 자, 200kill만 되면 됩니다. 200kill. 자, 달달하게.
강동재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우리 동지야 1,000원 감사합니다. 자, 요걸로다가 여기서 24원 뽑으면 거의 본전이야. 자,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이게 지금까지 안 됐으면은 이번에 무조건 되죠. 예, 무조건 됩니다. 보세요.
더 많은 걸 기대했건.
아! 자, 여기서 한 마리 나오거든요. 250kill이기 때문에 요거 넣으면 되죠. 요거 넣으면 24원. 자, 지금이라도 키워보자. 이거 7마리나 8마리가 살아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여기 적힌 숫자가 잘못된 건가? 자, 들어가 보자. 오! 다 살았어? 너까지 살면 돼. 뭐 여기 들어가는데? 괴멸충? 어? 뭔데 얘는 33%를 혼자 그냥 아무것도 없이 뚫어버리냐? 일단 라클 좀 하다 올게요, 나도. 아니, 베인링은 너무 쓰레기야. 삼성다리가 데미지가 12면 어떡하자는 건데. 데미지 박히냐고. 야, 너 딜 넣어봐. 딜 넣어봐. 딜 넣어보라고. 어? 너 삼성다리야 아니야. 저글링한테 딜 넣어봐. 일식 박히는 거 맞냐고. 너부터 들어가. 쓰레기 같은 유닛. 그렇지. 응? 샷. 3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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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연타. 그 다음 쓰레기 유닛이 뭐지? 공속이 레이스가 더 느리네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제발. 66%인데 왜 다 죽냐고! 와, 근데 오늘, 야, 오늘처럼 안 될 수가 있나? 오늘처럼 안 될 수가 있나? 1성부터 max 한번 가겠습니다. 1성부터 max 간다.
반갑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나 흑력으로 3성.
알았어요. 예. 그렇게 하죠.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안 망했어. 상황 괜찮아, 아직. 아직 괜찮아. 곰은 원래 새. 곰탱이는 원래 샌다.
껌이지. 갑니다. 예.
아, 왜 여왕 나부랭이가 나오냐고. 아, 나씨. 아이씨. 아유. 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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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당. Triple kill, triple kill. 아!
뭐죠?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알았어요. 갑니다. 껌이지. 그렇게 하죠. 예.
깔끔하게 깨겠습니다. 이번 판 흑력으로다가 1강부터 max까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1강부터 max까지 흑운장이 만약에 띄운다, 미션 받을게요 여러분들. 소소하게 10유로 간다고요. 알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1강부터 max 찍는 이 흑력. 일단 저는 골라서 만들 수 있거든요. 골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유닛은 이 하이페리온이기 때문에 바로 이 하이페리온으로 가야겠다. 제라툴 띄우면 500개요. 미안한데 오늘은 없습니다. 히든 없습니다. 꼴찌하면 위로금이요? 아, 안준마네. 꼴찌 위로금은 저에게는 안준마죠. 안준마. 운장형 클리어 100개, 이번 판에 200개 님. 자, 이때 이제 SCV 우클릭 해줘도 되지만 저는 그냥 가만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알아서 때리겠지 SCV. 예. 제가 공부를 해왔습니다. 2단 턴이 바로 메린 턴인데 메린의 체력은 225, 아머는 6. 근데 photon cannon 데미지 230, 즉 데미지 1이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probe를 한 기 남겨놓고 빼면은 one shot one kill이 되죠. 원래는 one shot one kill이 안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two shot one kill인데 probe를 배치하게 되면 one shot one kill이 된다. 아시겠습니까? 제가 공부를 해왔거든요. 10마리로 도전할게요. 10마리로 도전합니다. 자, 됐어. 다 잡았으면 됐어. 돌아와. 10마리 도전! 도전! 얼마야? 14, 14원, 14원 필요하다. 66%이기 때문에 우리 파이어벳, 질럿, 저글링, 스카웃, vessel 제군 중 누군가는 다신 만날 수 없게 된다. 자, 바로 갈게요. Let's get it! 다다다다다다닥! 7마리 중 4마리만 살아남았습니다. 7마리 중 4마리만. 바로 다 집어넣기! 따이! 4마리 다 살았어요. 4마리 다 살았습니다. 3, 4강은 뭐 전원 생존? 여기서 다 집어넣었을 때 과연? 전원 킹존! 자, 좋았습니다. 자, 이제 전원 킹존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 겁세포 없는 녀석. 너를 제물로 바친다, 이 녀석아! 너를 제물로 바쳐서 바로 다음! 돈을 천천히 좀 모아볼까? 5강짜리들이기 때문에, 5성짜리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딜 달달하게 넣어줄 거예요. 왠지 이럴 때 욕심 안 부립니다. 욕심 안 부려요.
점점 짜증이 나는구나, 정신체야.
무럴라이스크 도전! 도전! 시즈 탱크 도전!
짠! 도전! 도전! 아, 운석이만 바르고 가야 되나 이거? 운석이만 바르고 가야 된다고? 행운석은요 33%짜리를 50%로 만들어줍니다. 50%. 도전! 제발! 제발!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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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흥력이지 이게 바로. 마린이 나오니까 비성공 유닛인, 비공격 유닛인 라그나소울을 안 때리죠. 강제 공격으로 잡아줍시다. 이 취약한 녀석들, 어? 이 약한 녀석들. 벌써 죽었어? 이 못난 녀석들 같으니라고. 벌써 죽어? 보라돌이도 지금 이제 우주 킹함으로는 안 됩니다. 왜 why? 우주 킹함은요 데미지가 70이지만 70 곱하기 8 420이지만 사실 별로 안 좋습니다. 뭐라고요? 버프 한 개만 써서 max 뽑기? 축복의 상자!
Nope. Nope.
와, 어떻게 둘 다 안 들어있냐? 버프 한 개만 써서 가기요? 근데 죄송한데 버프 한 개만 써서 가기에는 10,000원짜리로는 조금 어려운 미션이 아닌가. 왜 why? 1강부터 8강 가면은 걸린 게 더 큰데. 아, 버프 한 개만 써서 max 가기? 아, 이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 행운석이지. 얘들아, 강보제 같은 초보자들이 쓰는 뭐 그런 취약한 아이템 말하지 마세요. 사나이는 행운석이지. Let's get, let's get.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한 번 더 기회가 있다.
수고했습니다.
나에게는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홀짝으로 돈 벌어. 홀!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기려고 그러냐고. 유닛을 꼭 찍어야지. 아, 내가 착각했다. 6강에서 7강 올라올 때 행운석만 바르고 올라왔는데 그때 50%를 썼잖아. 그러면 7강에서 8강을 갈 때 행운석을 발라도 당연 무조건 터지는 거야. 왜냐면 앞서서 내가 50% 확률을 성공시켰기 때문에 7강에서 8강 갈 때는 나머지 반대편 50%가 작동할 수밖에 없죠. 아, 나 그 생각을 못했네. 아, 나 진짜 이미 올라올 때 내가 6강에서 7강 올라올 때 성공시켰잖아. 50%를 썼잖아. 아이. 찐막 하겠습니다. 진짜로. 이번 판 1에서 8강 이번 판에 뽑습니다. 이거 도대체 확률을 어떻게 설정을 해놨을까? 이거 행운의 상자도 확률이 이상하잖아. 아까 내가 3번이나 했는데 실패했어. 자, 딱 한 부대로 가. 한 부대로. 한 부대로 이걸 하는 거야. 자, 들어가자. 그렇지. 들어가자. 오! 10마리 들어가자. 7마리. 엄청난 생존율. 자, 14원까지 모아서 가겠습니다. 그 전까지 파밍 좀 해. 너네 돈은 너네가 벌어야지. 누가 벌어 이걸. 비켜! 7마리 중에 5마리 생존. 엄청난 생존율입니다. 자, 좋아요. 띠릭! 이거지. 이거지. 느낌 왔네. 느낌 왔네. 5마리 중에 몇 마리 생존! 4마리 생존! 자, 이제부터 행운석을 바르면서 올릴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테란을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얘는 해봤자 토르잖아. 아, 미쳐버리겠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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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아! Oh my eye! 아, 뭐가 좋을까? Corsair는 구려. Devourer? Ghost? 유령? 유령으로 한번 가볼까? Let's get it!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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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살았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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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자, 하나 더 사볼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발라, 일단. Let's get it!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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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생존! 됐다. 자, 확률상 6강 4마리면 무조건, 무조건 한 마리 뽑습니다. 응, 응, 실력. 또 행운석으로 가. 나 이제 깨달았어, 이 게임.
후겐 구독 감사합니다.
이제 깨달았다고. 이렇게 하는 거였어. 땅, 땅, 땅. 제물로 바쳤습니다, Defiler를요.
도울 일이라도.
응. 난 이미 6강 2개야. 이제 이게 쉴드가 있는 유닛을 못 잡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승부야. 케리건을 내가 뽑느냐 못 뽑느냐의 승부.
안녕하세요.
너 바로 들어가! 6강 7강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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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버텨!
걱정 마십시오.
버텨! 고스트 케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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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미션 성공.